얼마 전 문자를 받았습니다. 이 년 전 재능 기부로 입시를 도와주었던 학생이 시간이 흘러 군대에 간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교사의 꿈을 가지는데 제가 영향을 줬다고 해서 무척 감동이었습니다. 동시에 아이스버킷 챌린지 지목을 받았는데요. 아이스버킷 챌린지는 릴레이 방식의 기부 캠페인으로 루게릭병 환우를 응원하기 위해 이천십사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지목받은 사람은 얼음물을 뒤집어 쓰거나 루게릭병 환우를 위해 기부를 하고 다음 참가자 세 명을 지목하면 됩니다. 저는 매년 첫 월급을 기부하겠다는 목표로 작년 칠월 임기 시작 첫 급여를 전액 기부했었는데요. 마침 이 년 차가 되어 이번에는 어디에 기부할지 고민하던 차에 아이스버킷 챌린지 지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루게릭 요양병원 건립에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 구리시의원의 급여는 삼만 삼천이백십 원 인상되어 보험과 소득세를 제한 실수령액은 삼백이십구만 구천칠십 원입니다. 일단 기부 먼저 하겠습니다. 기부는 계좌이체를 하거나 승일희망재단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기부 금액은 자유롭게 정할 수 있습니다. 이 년차의 첫 월급입니다. 개인정보를 넣으면 연말정산을 할 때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제는 역시 삼성페이입니다. 삼성페이 사랑해요. 끝입니다. 참 쉽죠? 이제 물을 맞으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구리시의회 도전왕 김한슬입니다. 지난주에 군대에 간 성예하 군의 지목으로 이공이삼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국내에 최초로 건립 중인 루게릭 요양병원의 훌륭한 완공과 우리 루게릭 환우분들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세 분은 우리 구리시를 이끄시는 구리시 백경현 시장님과 구리시의회의 이경희 시의원님, 그리고 국민의힘 구리시 당원협의회의 나태근 위원장님입니다.